네 시 삼십팔 분에 김밥까지 완성. 이 차 산지 지금 십오 년 됐는데 처음으로 <laughs> 내비를 켰잖아 이거.
십오 년.
그랬더니 작동이 안 되는 건지. 여기가 삼목항입니다. 여기 지금 여섯 시 십팔 분인데 신도행 매표소라고 하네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신, 신도 가요.
벌써 매표가 시작됐네. 주말에 따라서 차량 승선 요금도 다르나 보네.
음.
배 운항 시간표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일곱 시 십 분부터 신도행, 음, 첫 배가 있다는데 이 티켓은 여섯 시 이십 분부터 발급을 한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받았는데 여기 우리가 지금 경차라서 이게 얼마지?
음. 경찰에서 만 백 원,
만 백 원. 요게 편도 요금이에요. 그리고 인천 시민은 할인돼서 아까 얼마라 했지? 신도까지 천삼백 원.
천삼백 원.
오늘 일정이 어디를 갑니까?
예, 신도, 시도, 모도까지 한번 싹 돌아보겠습니다.
네.
새우깡 부대.
<laughs> 새우깡 부대 맞네.
또, 다 모일 거 아니야. 그거 참 희한하지. 새우깡을 이렇게 좋아하는 거. 한 가지도 안 내, 뛰게 된 게. 아. 집에를, 왜 세종호라고 그랬어?
아. 그러니까 여객실 입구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좋아하네.
새우깡 부대네, 새우깡 부대.
아, 그, 아우, 되게.
던져주면 받아 먹는다니까.
오, 으, 아우 무서워, 아우 무서워. 우리 꼬복이, 귀여운 꼬복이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배에 승선했네요. 삼목항을 출발했습니다. 아,
배로 가면 이제 오 분 안에 가갔다.
네. 신도, 시도, 모도.
신시모라 그러지.
여기 신도 바다역에 내리면 여기도 십 분에 한 대씩인가 봐서 삼십 분마다 출발하는 거예요. 복도면 관광 안내소가 여기.
어, 저기 데크길이 있네. 바다 쪽으로 한번 가보자.
음, 음, 가보자. 그래.
방파제식으로 쫙.
이어지네, 데크길이. 끝난 게 아니라.
여기 뭐야?
야, 저기까지 데크길이 있다. 이 바닷물을 메꿨네, 여기.
그러니까 바닷물을 메꾼 건지 뭔지 경치 좋다.
아니야, 바닷물을 메꾼 거야.
여기 뭐 호수인지 늪인지 여기도 참 예쁜 것 같아.
어우, 이게 다 굴껍데기가 이렇게 많어.
여기 굴이 많나 보네.
물이 깨끗하다.
음.
너무나 맑아. 어,
나는 못 건너가겠는데?
멋있는데, 이거?
그러니까. 오, 괜찮네.
강추.
여기, 여기 데크길 아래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한번 쭉 내려와서 이렇게 돌길 따라서 한번 걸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예뻐요, 여기가. 우리 어렸을 적에는 이 배 밑에서 친구들이 많이 놀았거든. 신시모도를 본격적인 이제 드라이브로 한번 쭉 다녀볼까 합니다. 스쿠터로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는데 스쿠터로 움직이시는 분들은 이제 한 두 군데가 업체가 있나 봐요. 여기 업체 잘 알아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내기 해서 문이 초록색으로 다 돼 있네.
무지개 길이네.
어, 섬에서 제주도 느낌을 만나다니. 우리는 수기 해수욕장 쪽으로 한번 가보자. 왼쪽에 쭉 바다를 끼고 있네.
아까 그쪽 연결되는 데크길하고 연결되는 길이네.
음, 그렇네.
음.
아까 우리가 여기서 놀았잖아, 여기.
음.
어, 좋다, 여기.
왼쪽 봐봐.
음.
섬들이 조그만 섬.
이게 왼쪽은 바다를 끼고서 시도 모도 쪽으로 가는데 분위기 굉장히 괜찮네.
저게 모도 넘어가는 길인가 보다.
어, 그런가 보네.
여기가 시도인데.
우리는 신도 쪽으로 안 가고 시도 모도 쪽으로 가야 되니까 좌회전. 여기도 분위기 굉장히 좋네.
재두루미 있네.
이런 경치 너무 좋지 않아?
혹시
시골 출신이라 그런지 이런 거 보면 마음이 편안해져.
논농사가 지금 조금 늦어가지고.
수기 해변 가는 길이 경사가 져서 도로 위로 올라가서 바다가 나오나 보다, 여기가.
음.
아이고, 우리 꼬복이가 힘이 드네. 못 올라가네, 여기를 잘.
어, 어, 수기해변. 어,
음, 여기가 수기 해변인가 보네.
주차장 내는 거 어디야? 뭐야?
샤워장 있는 거 보니까 여름에 사람들 엄청 많이 오나 보다 여기. 응, 응.
굉장히 많네.
오, 캠핑장인가 보네.
아, 여기 뒤에 다 있네. 응.
아, 야영하는 곳이네.
야영장 택터를 다 빌려주네.
아, 신안에서 본 퍼플교.
보풀교랑
응. 아,
좀 보시죠. 아이고.
이천사 년도에 여기 수기 해변을 우-, 우리도 오늘 처음 와봤는데 여기 아이들 데리고 와서 놀기는 진짜 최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들이 캠핑하기.
왜냐하면 여기 지금 야영장 있는 곳하고 바닷가하고 거리가 아주 짧아요. 그래서 애기들 놀기 딱인 것 같아요.
음, 모래도 좋네.
음.
애들 곱고.
오, 뛰어들어서 놀고 싶군.
음,
우리도 애, 아이들 어렸을 적에 많이 다녔는데 캠핑도 다니고 비박도 하고. 여기 매표소에서 아, 다 빌릴 수 있네.
음,
해변 그늘막은 사만 원. 카약, 패들보드, 유료 샤워, 샤워장까지 다 있네.
음.
아, 야영장은 홈페이지로 예약하고 오시면 될 것 같아. 여기 화롯대도 다 대여해주네.
좌측으로 한번 가봅시다.
버스, 시골 버스 정류장도 감성 있구만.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풀들도 너무 예쁘다. 아, 여기 집 짓고 사시는 분들 부럽다. 와, 너무 조용하고 좋다 여기.
완전히 여긴 조용하네.
지금 우리가 있는 위치가 지금 어디야?
우리가 지금 북도, 우리가 지금 수기,
수기 전망대도 안 갔네 우리가 그러면.
아, 여기가 현위치래. 아, 여기 슬픈 연가 촬영지라는 얘기네, 여기가.
오, 깜짝이야. 나무를 밟았구나. 수기 해변에서 저희가 나와서 이제 여기 가는 길이 모도 가는 길이네요.
삼형제 막내.
시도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잠깐 둘러보기 괜찮은 것 같고, 이제 모도는 어쩔지 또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예쁘다.
저 건너편이 저건가 보다. 모도.
근데 여기 우리 남해 먼청 가는데 거기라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네. 독일 마을 가는 데로 쭉 가가지고 이제.
음, 아, 감성 장난 아니네. 여기도 예쁘네. 어머나, 여기도 경치 참 예쁘네.
아, 이게 도루맥이라는 데인가 보다.
어,
여기 한번.
여기가 노루매기 버스 정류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저희가 아침을 간단하게 준비해온 김밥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꼬복이 오늘 구경 잘하고 있네.
아니, 새벽에 일어나더니 도시락을 싼 거야.
네, 피크닉 개념으로.
참, 김밥을 또 이, 이쁘게 쌌네.
아니, 다 터졌는데 이쁜 것만 골라온 거예요.
이야. 어, 어 그래도 이게
음식 솜씨는 꽝이에요. 드셔보세요.
야외에서 먹는
바닷가에서 먹는 김밥.
다 터져버리는데 김밥 한번 먹어볼게.
음.
음. 맛있네.
음. 탁자가 너무 낮아가지고 이 다이소에서 오늘 처음으로 사가지고 가져온 거 이거 오천 원인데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야외 나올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제가 같이 줄게요. 드세요.
우리가 여기서 김밥 먹고 이제 모도로 갑니다.
뭐야 이게 좀 뭐 조각들도 있는데 모도길, 모도길 왼쪽.
그쪽은 안 보이네. 어, 박주기가 있고 뱀이꾸미 조각공원이 있는데 우리는 박주기로 가보죠. 그냥 오다가 보니까 모도리 어촌 체험 휴양마을이라는데 여기는 차가 진입이 안 된다 그러네요.
둘레길은 이쪽으로 둘레길이 있네 또.
아, 모도리 해안 둘레길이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둘레길인가 보네.
어.
이렇게.
근데 이게
그럼 이 바다로 한번 일단 갔다 가보자고?
이 해당화 쪽으로도 먼저 한번 가보자. 해당화 길.
응, 가봐 그래. 요 둘레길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오우,
아카시아 향이 확 나네 그냥.
저기 끝까지 연결돼 있네.
이게 사백 미터래, 사백 미터.
어, 또 사백 미터인지는 언제 알았어?
그 써 있잖아, 사백 미터.
그래?
이게
이거 뭐야?
찔레과에 속하는 거 아니야?
또 찔레야?
응.
아니, 꽃이잖아.
이게 꽃이 피잖아 이제.
꽃이 지는 것 같은데, 이건.
해당화야 뭐야?
이게?
해당화 같은 거 아니야?
아, 아까 저기 해당화 뭐 둘레길이라고 적혀있더니.
맞네, 이게 해당화네, 해당화.
아, 아우, 여기 예쁘다.
이게 딱 보니까 해당화. 이 둘레길을 참 잘 해놨네.
음. 옆에 왼쪽으로 보이는 여기 늪도 운치 있고.
저기가, 응. 저 오른쪽이 이제 박죽이라는 데 같네.
아, 이따가 저기도 가봐야 되겠네.
박죽이가 뭔지 몰라도 한번.
이름 이름 모를 풀, 풀도 너무 예쁘고.
자연 풀들이 다 이쁘네.
저 끝까지 한번 갔다 와볼까?
그래.
음, 여기 쑥도 많아요.
어? 드론이 없어가지고.
드럼이 없어서 이게
일단 너무 좋긴 좋아. 근데 쭉 한번 비춰.
좋긴 좋다. 이렇게 뒤로 붙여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또.
아니, 이 뱅글 돌, 돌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뱅, 이렇게 돌면, 이렇게 돌면은 그 화면이 나오잖아.
이렇게 돌면 이쪽 주변 환경들이 뭐,
이게 바다 뒤에 view가 나오잖아, 이렇게.
야,
그러니까 여기 안 와보신 분들은 시도에 있는, 아니, 모도였나?
강추, 모도, 모도, 뭐,
모도에 있는 해당화 둘레길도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사백 미터입니다.
예, 여기 한번 싹 둘렀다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이제 처음으로 인천 섬 여행 투어 첫날로 신도, 시도, 모도라는 곳을 왔는데 생각 외로 괜찮았습니다. 내리세요, 남의 거에. 네, 박죽이라는 곳을 가보죠, 이제.
박죽이가 뭔지 몰라도 뭐, 뭐 정자 하나 있네.
이 섬이, 이 섬이 그냥 버스 타고 와가지고 구석구석 얼마나 구석구석 볼거리가 많네, 여기가. 오, 여기 정자도 있네.
중간중간 볼거리가 많아.
죽이 박주가리? 여기 적혀있네.
무슨 돌을 얘기하는 거 아니야? 뭘 닮았다고 그런 돌?
지명이래.
지명?
모도의 모양이 마치 박쥐 모양같이 생기고
아, 그래서 박주가리가.
박주가리, 박주가리, 박죽이. 한번 가볼까? 일로, 일로 가야 되나? 박죽이가?
그렇지. 섬 모양이 박쥐처럼 생겼다. 이렇게 그 모양을
아, 여기도 예쁘다. 비행기 또 간다. 나를 찍어, 나를 찍어, 비행기를 찍어. 이거 박죽이 가는 길 맞아?
그렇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일단 가보자.
이 박죽이라는 걸 요, 요렇게 섬을 얘기하는 거겠지. 이 모양새가 요렇게.
음, 일단 올라가 보자고. 부영 리조트 앞에 있는 주상절리가.
야, 그럼 서해물을 이렇지가 않지.
서해 물 같지 않지, 바닷물이.
맨 뻘. 어우. 어?
여기는 산속입니다. 그런데 오른쪽을 보면 바로 바다예요. 여기 모도도 트레킹 코스로 딱이네.
천천히.
강추.
그 길입니다.
네. 여기 모도리 해안 둘레길은 어, 한 십 분도 안 걸려 왔다 갔다 하는데 잠깐 올라갔다 와도 괜찮을 것 같아.
이 정자에 사람들이 다 신발을 신고 올라갔나 봐.
아, 신발 신고 올라간다 보네.
음, 이거 지저분하네 엄청.
어쩔 수 없이 신고 올라온 거지, 나도.
와, 예쁘다.
아니, 근데 참 잘 돼 있다, 내가 보기에.
어, 진짜 잘 돼 있다.
그 다음에 화장실 같은 데가 참 잘 돼 있어.
응. 그리고 일단 깨끗해. 엄청 깨끗해.
어, 그 다음에 그 마을 주민들이 관리를 하시는 것 같아.
음, 관리가 참 잘 돼 있어.
그 바위가 참 신기하게 생겼다.
그러니까 저 바위 한번 가보게. 여기 돌들도 굉장히 특이하네.
바위들이 참 예뻐.
어.
이게 무슨 제주도 현무암 같진 않은데,
오.
이 봐봐. 구멍이 뻥뻥뻥뻥이.
그러니까.
이게 파도가 와서 쳐가지고 뻥뻥뻥 뚫렸겠지. 누가 와서 이렇게 뚫진 않았을 거 아니야.
어.
바위입니다. 오늘 제가 작명을 하고
누구를 사랑하는데요?
모든 일을 평화롭게 살아.
모든 일을 사랑하는 사람 싫어해요.
러브라고. 저기도 한번 찍어줘, 이렇게.
아, 예쁘네 진짜.
평화주의자. 참, 이런 돌들이 이렇게 있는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다 여기.
이게 서해안 쪽에서는 이런 볼 수 없는 거네. 그리고 욕하가 가방은 일단
오, 여기 돌도, 돌도 굉장히 특이하다. 요 엉덩이 딱 사이즈 맞는 것 같은데? 그거 앉아봐.
엉덩바위.
<laughs> 그러니까 <laughs> 뜨끈뜨끈하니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엉덩이 딱 맞네, 엉덩이.
어, 비행기? 오늘 비행기 구경 엄청 하네.
오늘 뭐 대한항공 계속 뜨네.
거기 엉덩방에 앉은 거 어때요?
뭐 어때요? 엉덩이가 딱, 엉덩이가 딱 맞네, 엉덩바위.
뜨끈뜨끈해요? 아, 좋다 여기 진짜.
오늘 이름을 많이 지어주고 갑니다, 바위마다.
어, 갑시다.
여기 엉덩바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특이하다. 와, 이거 만져봐.
바위가 서해안에서는, 서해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바위야.
누가 조각한 것 같아. 아이고, 아니 이게 층층이 이렇게 된 것처럼 특이하지?
아, 이거는 좀 석회질이 있는데?
그래? 특이해 이것도.
음.
그 바닥도 봐봐. 자기 발 있는.
야, 이건 바위들이 참 석회암이네, 이건 좀.
오, 이거 봐. 정확히 뭔지 모르겠지만 진짜 특이하다 여기.
음.
그러니까 모도에 와서 이렇게.
여기가 어디냐면은 아까 박주기, 박주기 올라가는 정자 바로 옆에 바다인데요.
음.
여기 바위 엄청 멋있어요.
오. 야.
특이하네.
바위들이 특이하네.
올라오니까 또 이런 배경이네.
자전거도 많이 타고 오네.
아, 자전거?
음.
아, 저기 사람들 자전거 타고.
야, 자전거도 괜찮은 것 같아.
원래 이런데 조개 막 나오고 그러는 데거든.
이게 어촌계에서 관리하나.
응, 응. 여기는 어촌계에서 채취가 금지되어 있답니다.
나무들도 다 푸릇푸릇하고 아주 그냥.
멀미를 군악대입니다.
예.
군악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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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지 이래가지고 엎드려 받쳐.
군악대?
그렇게 하나? <laughs> 기억이 안 나네.
밴드부. 고적대, 고적대.
출발해요.
예.
우리가 아까 들렸던 저 해당학교 저 둘레길도 어 벌써 물이 빠져버렸네.
음.
아까 우리 갈 때는 물이 꽉 차 있었잖아.
아니지. 물이 조금밖에 없었지.
아니야, 물이 차 있어가 내가 물밑이 깨끗하다고 뻘이 있다고 계속 얘기했었잖아.
아, 그래나?
드론 비행 금지네, 공항 주변이라.
여기 인천공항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어차피 우리는 드론도 없어가지고 찍지도 못. 지금 박주기에서 뱀이 꾸미 조각공원으로 한번 가보게.
뱀이 꿈이.
아, 날씨가 너무 더워서 뱀이 꾸미 뭐 조각공원, 여기는 저희는 패스.
그냥 또 더워.
입구까지 왔다가 도로 갑니다. 지금 여기는 노루메기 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굴뚝빵 오픈 시간이 열 시 반이라고 했는데 저희가 너무 아침에 일찍 와서 다시 왔습니다. 굴뚝빵이 유명하다 그러니까 여기 한번 들어가서 맛을 봐야 되겠네. 오,
그리고 카페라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한 잔, 한 잔, 굴뚝빵 두 개.
어, 어떻게 예쁘다. 이게 뭐야?
아, 일, 이 인이구나.
아, 손으로 다 뜯다는 그건가 보다. 아, 음. 아,
굴뚝빵 일, 이 인이면 어떻게 나오는 거야? 두, 두 개 나오는 거야?
엄청 많네.
아, 요, 요 하나가요? 네. 아, 하나가?
아, 여기 실내가 안에 또 있네.
차를 아홉 번 내리고 있어.
이게 굴뚝빵인가 보다. 작은 거 두 개.
일, 이 있잖아요. 일, 이.
예. 예, 포장을 따로따로 해주세요.
예. 저기, 저게 굴뚝이 흙.
어.
자, 저기 봐.
아. 아, 여기서 구워져 나오나 보다. 아, 잠깐 기다립니다. 아직 이른 시간이라서 사람은 별로 없네.
응. 월사 사진. 거기 앉아서 찍어?
어, 이것도 이 사장님이 만들었나? 하나 먹고 가볼까?
응.
응.
굴뚝 빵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속은 이렇게 텅 비어 있어요.
통 비었지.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잘라서.
오, 이거 봐.
반죽이 아주 그냥 생크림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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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음, 왜 사람들이 오는지 알겠어 이제. 음, 맛있네.
음. 오토바이.
지금 사람들이 저런 걸 타고 다니는데 저게 스쿠터인가? 스쿠터는 아니잖아 저게.
오, 오토바이.
오토바이라고 저게?
저게 삼륜 오토바이인가 그럴 거야.
음, 음, 음.
스쿠터는 이인용 저거. 저게 스쿠터고.
우리도 먹고 이제 출발해봐야죠 또.
음.
네, 신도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신도선.
오, 지붕 색깔 아주 화려하시군요. 초록 논에 핑크 지붕에, 아, 예쁘다. 핑크 지붕. 지붕 색깔이 참 예쁘다. 핑크 핑크 신도 마을을 떠나서 이제 신도 선착장으로 갑니다.
이게 연못이야 이건.
그러니까 이게 섬이라서 일부러 이렇게 그런가 보다.
담수를 시키나 보다. 빗물을.
집들이 다, 다 정감 있는 것 같아. 이런 경치 너무 좋다.
음.
문경의 추억이 또 생각나는 거.
이게 맨드라미 아니야?
아니, 그 문경에서 우리 왜 물정역에서 어, 만났던 그 곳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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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신도 선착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신도에서 출발하는 열두 시 반 배 기다리는 차량들이 쭉 줄을 서 있네요.
빨리 하자. 거의 도착할 거.